Chopsticks. This is called fish scale plating. This is how it's done at high-end banquets, because the first bite is always the best for guests. 108 slices of Peking duck look good on a plate, and the hot duck wrap, and place it onto the pre-warmed plate.
이거 뭐야?
Take the cucumber strips and dip it in some lemon sauce.
와, 손에 바삭거리는 걸 왜 싸먹어? 그냥 먹으면 낫잖아.
Place it at the top of the wrap. Top it off with the
뚱지의 네 번째 도전기 시작.
아, 세 번이야, 이 새끼야, 이거 등판은. 아, 두 번이야, 두 번.
어쨌든 항아리 요리는 네 번째잖아.
저거는. 아니야.
뭘 아니요, 아니긴.
비닐봉투 하나 줘봐.
여기 밑에 있어. 열심히 공부한 거 외웠어요?
자, 뭐야지.
외웠어요? 잘 해봐.
아니야, 우리 가서 봐. 서둘리니까 안 되잖아.
나 안 서둘렀어. 바느질 하고 있네. 오.
이거 어떤 거로 제주 씨 안
잠깐만요.
그럼 안 새나?
저번에 하더라고요. 뚱지가 공부한 데서.
씨, 어디 가져.
응. 비계가 위에 가게. 살코기 밑으로.
그런가?
응.
여기? 여기.
아니, 저 넓은 데로.
이것도?
예. 이거 여기에다는 두 개 다 못 넣어.
겹쳐도 돼?
네, 겹쳐세요. 지난주에서 장비 업그레이드. 거봐, 집에 있는데 왜 생쇼를 하고 난리냐고. 오!
거기, 거기.
이 저게 살균하는 거래, 살균.
됐어요.
가운데다가 아, 이놈 호강하는 오리 참 이거.
된 거야.
용기나. 오리가 빨래 건조대에 올렸어요.
그거 좀 말려. 말려야 돼.
근데 미에 뭐
다 씹어야 돼.
어? 좀 덜어야지.
넣은 거야, 넣은 거.
유심 있게 봤더니 숯이 계속 여기 확 불 뜬데 불이?
아, 그러니까 이따가 센 거 넣고 이제 센 거. 조금 이따가.
쟁반? 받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받쳐줘?
아니야. 야, 지금 그럼 해봐. 닦어, 그럼 손수.
왜?
아, 뜨거워, 씨발.
뜨겁다니까. 내가 뜨겁다고.
어휴, 어휴.
아, 물 넣었어. 아, 소금물 여기다 만들어 와.
소금 물?
이거 갖다 놓으면.
어우, 씨, 안 떨어지겠네. 씨. 못 떨을 뻔.
우리 왜. 어우, 잘 들어간다. 오우, 씨. 가까이 가면 안 되겠구나. 한 대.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안 돼.
이것도 하려면 이 다이브 보였다 이게.
도마 그래서 저거, 그래서 해놨잖아요.
응.
그래서. 어우, 쉣. 아니, 많이 안 익었네.
당연히 많이 안 익었지.
당연히 많이 거기 살짝 미친 거지 뭐.
미쳤다고, 애가?
응.
응.
미쳤지. 떨어져.
그럼 떨어질 것 같은데 오빠 하지 마.
떨어져.
뭐가 떨어져?
떨어져.
안 떨어진다고, 동수가.
고기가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유튜브 너 몇 번 봤어?
한 번 봤어요.
아, 왜 뭐 떨어진다고, 뭐 한다고.
알았어, 알았어요. 하세요. 공부하셨대잖아요.
서울 안 가본 사람 이기는 거야. <laughs> 정답이죠? <laughs>
<laughs> 그럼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이게 서낭아리 들어갈 거지?
<laughs>
난 먹었어.
뒤집을까?
아, 너 찰랑찰랑해? 고기가 찰랑찰랑.
껍데기를 잡수는 거지, 뭐.
뒤에 양념 할 거 아니야?
아니, 얘는 그냥
그냥 여기다 소금을 담고 이거만 갖다 걸고.
그냥.
저기 하면 또 떨어지잖아.
거기다 불을 세게 만들어야지. 아, 숯을 더 넣어갖고. 뭐가 시커멓게. 잠깐만요. 또,
이게 물이 떨어지니까, 응?
그 정도는 숯이 다 버텨요.
숯이
기름 다 떨어지는 거예요.
조금 되길 때까지는 조금 이게 뭐가 필요할 것 같아.
여기 찍으라고. 껍데기.
네.
이리 좀 가. 거기 오지 말고. 아, 땡기는 거지, 이 새끼야.
색깔은 이쁘게 잘 나왔네. 그지? 봐봐, 이거.
아니, 왜 밀어? 아니, 껍데기 찍으려 했는데 어디 그리 도망가지? 아, 나 진짜. 손발 안 맞네, 정말.
오!
잘 익었어.
여기 뭐죠? 먹어볼게. 조금 비스무리해. 한 30%. 형, 육즙 좋아.
너무 두껍게 썰지 마.
한 번에 못 주고.
아봉!
아니야, 아직 30%밖에 안 돼.
아니요.
더 확 부풀어 올라야 돼.
안에 육질이 살아있고 껍질이 이 정도면 바삭바삭한 거야. 먼저하고는 10,000%.
30%. 껍데기 먹어야 돼, 껍데기.
껍데기 있는데 먹어야지, 좋죠. 여기 껍데기 있어, 이거.
아, 이거 나올 거야.
호불호가 맞는 게 간은 적당히 딱 좋아.
눈곱 좀 확 튀어.
간은 좋고.
간은 좋고, 그 다음에 껍데기는 한국 사람이 이 정도는 딱, 이 정도면 딱 뭐 여기서 더 바삭하면 나는 바삭하면 내 입맛에는 바삭함보다 이 상태가 딱 좋아. 껍질은 이 상태가 이 상태 좋고 간도 딱 좋고, 여기를 좀 더 맛있게 먹는다고 하면 얘를 말 그대로 무슨 소스라든지 그거를 더불어서 먹으면 거기에 대해서 맛이
그러니까 호불호야, 모든 음식이. 소스를 만들어.
네가 해놓을 거니까.
그게 거기에 대해서 맛이 저렇게 하는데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응.
가장 훌륭하게 좀 됐어요.
네 번째 성공이래.
제일 먼저 하니까, 그 판때기 처음에 베트남, 아니, 동남아시아 그, 하는 거는, 이제 저번 주에는 개판이고, 에?
뚱지야, 항아리를 가져다가 시작한 게 몇 번째야?
아, 그건 네 번인데, 아이씨.
그러니까 위에 건 저래 건 네 번째잖아.
이 공부를 이제,
이제 당분간 우리 그만 먹자, 고기 이거.
안 돼.
너 혼자 다 먹어. 우린 안 먹을 거야.
열심히 연습해야 돼.
너 혼자 연습해. 우린 안 먹어.
야, 식당 하는 사람들도 한 번.
아까 우린 네 번째라고. 틈을 달라고, 틈을.
그럼 잊어먹어, 임마.
한 타임 쉬고.
아니야, 한 타임 쉬어야 돼.
다음 주에 우린 다른 거 먹읍시다.
좀 이따 오리 나오면 봐봐. 아. 자, 우선은 얘를 가서 튀겨보자. 큰 팔. 어우, 씨. 큰 팔 튀길 거야. 기름에 튀길 거야. 항아리 뚜껑 덮어야 되는데, 씨.
아이고.
똑같은 벌써 요새는 똑같은
걔가 이제 미군 부대에서 두 명이 나오잖아. 그럼 한 열흘씩은 헤매는 거야, 열흘씩은 그지? 어. 그 영문 번역하잖아. 영문 번역하잖아.
영문 번역것도 그 번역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번역 돌리니까 한 70%는, 한 70%, 100%는 안 나오더라고. 내가 봤어, 그거를.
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하는 거야, 이렇게. 내가 그냥
이해가 가지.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로 이렇게 된 거야. 아까도 구분을 해놓고 여기서 딱 그러니까 이제 조사가 아니에요.
그렇지. 어.
근데 이거 일주일 만에 이게 말.
그렇죠. 와, 많이 익었다. 맛있겠다. 내가 보기엔 맛있겠다.
여기 금 갔어, 금 갔어.
어디가?
여기, 여기. 아니야? 금간 거?
오, 소리 좋아.
이게 베이징 덕이야?
아니, 동평이 떡.
그럼 뭐야?
<laughs> 땡긴 거.
뚱지덕이야?
아직 여기 잽도 안 돼. 더 많이. 근데 껍데기는 바삭바삭하다.
소리는 비슷한 것 같은데.
오리님 나가십니다. 오휴. 이제 등이지?
평이잖아.
배를 쓸어야지.
알바를 하는 게 진짜 가로등 아까 간게 그건데?
나는 중국 애들을 틀리게 한 거야. 다른 애들. 어우씨, 물이 아직 있네. 어우씨. 한국 사람은 다 다리를 뜯어야 되거든. 그대로만.
처음 만들면서
거기다가 가로등을 심은 거네.
또 식으면 맛이 없겠다.
왜?
껍데기는 식으면 맛없겠지.
껍데기는 이제 따로 찔 건데.
어쨌든 간에 뭘 해봤다니까 이제 동영상을
아, 형님, 그냥 뜨더라고요.
가만 있어봐.
하나씩.
달달하네.
한 잔.
달달해. 이게 조청물 넣구나.
응, 조청물 넣어서 <laughs> 달달하겠지.
조청물. 달달하네.
형님 여기서 뿌린 거 그 조정 바꾸나 갖고 제가 그거 저기 좀 저기 갖고 구워지면 뿌리고 구워지면 뿌리고
삼촌이 더 뿌렸어. 뿌리고.
그래서 숯불이
그러면 저기 하라고.
그래서 아까 내 숯불에 떨어져가지고 카라멜 저기 달고나 냄새 났다니까.
떨어졌구나, 그게.
뭐 누가 좋아해? 뭐
이거 캐러멜 오리야, 캐러멜 오리.
깔끔하네, 맛이.
<laughs>
에라이. 그러니까 이게,
캐러멜 오리야.
내가 카라멜 향도 뿌렸잖아. 아까 시커먼 거.
어?
아까 카라멜 소스도 뿌렸잖아요, 내가.
응. 달달해.
달달해?
달달하니까 솔직하게 달달하니까 먹을만하다.
맛있어?
오리가 달달하니까 먹을만하다.
동서가 먹어봐.
아우. 어?
다고?
아니, 삼촌이 <laughs> 밖에서 카라멜, 아니 그 조청물을 덮었어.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들으면 안 되지.
맛있어.
더 바삭하다며.
맛있어.
아니요, 기름에 튀겨야지 맛있는 거지.
아니 근데 달콤해. 맛있어.
야, 달콤하면 설탕 먹지.
먹어봐. 응. 그 남은 거 뭐 할게요? 버려? 갖다 부으면 되지. 색깔은 더 잘 나왔잖아.
버리라고 안 된다고. 아이.
아유, 먹어 그냥.
잡수셔. 아이고.
어때, 뚱지야, 네가 한 거?
바삭함이 없어.
바삭함이 없지?
그래서 이걸 시간을 좀 더 잡아야 돼. 길게, 길게, 길게. 조금 더.
오늘은
근데 그걸 발라도, 그러니까 그거 더 안 발라도 이게 바삭함이.
다른 거에 있는 것 같아.
아니라니까. 아, 나
기름에 있는 거라며.
시간 싸움이고 내가 유튜브 계속 진짜 막말로 졸라게 봤잖아.
응. 그래, 열공한 거 알아. 아, 졸라게 2주 더 봐. 다음 주에 우리 못 먹어.